지금부터 바이오스펙트럼 이천이십일 년 금연 축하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그 한 스무 명 정도가 도전을 했는데 실제로 성공한 사람은 세 명. 그래서 지금 육 개월 이상을 세 명이 금연을 하셨고, 이에 축하하기 위해서 오늘 금연 축하 상장과 그리고 현금 오십만 원 축하금이 지급됩니다. 그래서 그 수상, 수상자는 앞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. 생명과학연구소 바이오의 팀 신승우. 금연 축하 상장. 위 직원은 바이오스펙트럼 금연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육 개월간의 금연, 금연에 성공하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앞으로도 평생 금연을 실천하여 본인과 주변 사람들의 건강과 행복한 미래가 가득하기를 응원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바이오스펙트럼 대표이사 박덕훈. 다음 품질보증부 류대훈. 금연 축하 상장 품질보증부 류대훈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바이오스펙트럼 대표이사 박덕훈. 맞습니다. 금연 축하 상장 오산 비씨피센터 생산관리팀 최석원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바이오스펙트럼 대표이사 박덕훈. 이제 앞으로 금연 프로그램은 지속적으로 진행을 할 거고, 여기 언제든지 도전할 수 있고, 그렇다고 강요가 있는 건 아니니까 혹시나 그 참여를 지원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관리부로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당연히 이제 금연이라는 게 금단 증상 때문에 되게 힘들었고요. 저는 이제 프로그램에서 이제 아무래도 의사 처방을 받고 이제 약을 먹게 됐는데 그게 저한테는 조금 잘 먹긴 했는데 그래도 일주일 동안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냥 최대한 안 피려고 계속 노력했어요. 그냥 물 많이 마시고.
금연하면서 어, 가장 힘들었던 거는 물론 그 참는 게 가장 힘들었고, 어, 그리고 지금 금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계기는 첫째는 개인적인 의지가 제일 중요한 거고, 그리고 둘째는 약효, 약효가 저, 저랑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담배 욕구라는 게 지금 그 음주 시에 가장 그 크게 작용하는데, 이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제 음주 기회도 많이 줄어들고 이 세 가지 요인이 합쳐지면서 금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이제 금연은 어, 평생 참는 거라고 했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육 개월 정도 참았는데 앞으로 평생 동안 잘 참아서 어, 그 건강 유지하도록 할 생각이고, 이 건강한 몸으로 더욱더 회사 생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뭐 다들 비슷하시겠지만 이제 저도 이제 술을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이제 술 먹었을 때 이제 담배 생각나는 게 가장 힘들었었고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보건소나 이제 병원에서 약 처방을 받았을 때 약효가 담배의 맛을 이제 맛 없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머릿속에서 차차 이제 사라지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술을 먹어도 이제 생각이 안 나게 되고 그러면서 끊게 되었습니다.